마태복음 5장 43절, 마태복음 5장 43절에서부터 48절 말씀까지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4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와 같이 아니하시니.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계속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하신 산상수훈의 말씀을 오늘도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또 우리 안에는 성령께서 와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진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또 우리로 하여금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는데 그 십자가의 사건과 성령의 내주하심의 사건이 얼마나 큰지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하심, 우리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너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스탠다드, 그 기준이 매우 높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성령으로 충만하지 아니하면 마음속에 매우 어려운 마음들이 있는 것이 사실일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과 우리의 삶의 이 격차, 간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이 시간에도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우리가 이런 삶을 반드시 살게 될 것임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바로 오른뺨을 맞으면 왼편도 돌려대고, 그리고 오리를 가자면 겉옷을 달라 하면은 속옷까지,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 줘야 하고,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고, 그리고 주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잡음 조금만 죽여주시겠어요? 근데 오늘은 더 고차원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먼저 5장 43절, 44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에 나와 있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 친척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매우 기본적인 우리의 삶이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는 것, 또 우리를 미워하는 원수를 미워하는 것, 우리가 보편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인데, 구약의 시대에, 율법 시대에 때는 이런 삶을 살았지만 예수님의 시대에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져오신 그 은혜의 삶을 사는 백성들에게는 어떤 삶이냐면 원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사랑하라라는 말씀, 우리가 사랑하라는 이 말씀은 아주 자주 자주 등장하는 아가페라는 그런 말씀인데요. 이 아가페라는 말씀, 사랑이라는 말씀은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과 더불어서 그 사랑이 우리의 언어에도 담겨 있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우리의 행실, 우리 기도에 담겨져 있는 것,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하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다시 말하면 사랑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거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선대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데 문제는 여기 보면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여러분, 원수는 누구입니까? 옆에 사람을 잠깐만 보시기 바랍니다. 원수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원수할 때 김일성과 같은 사람, 전쟁을 일으켜 사람을 죽인 사람, 폭력과 해를 가한 사람, 이런 원수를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원수는 죄의 타락으로 인해서 그 범위가 매우 넓은 것을 말합니다. 이 원수는 나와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내가 별로 보고 싶지 않은 사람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세우고 아담이 첫 이브, 그 타락하기 전에 이브를 이야기하기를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한 그 아내와 남편을 향해서 그 사이가 원수지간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너는 내 원수 중에 원수요 원수 중에 원수라. 그러니까 원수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매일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우리의 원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타락한 이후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람과 불편합니까? 불편함의 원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해할 수도 있고, 서로에게 좋지 못한 언행을 할 수도 있고, 인격이 서로 부족해서 부딪힐 수도 있고, 일에 대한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심지어 먹는 것을 가지고도 원수되는 관계, 불편한 관계에 있는 것도 보게 되어집니다. 성격이 좀 강한 사람끼리 만나면 어떡합니까? 서로 강합니다. 부딪히는 것이죠. 상처가 많은 사람들끼리 만나면 어떡합니까? 또 서로 부딪힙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한 관계, 원수 관계에 틀어지면은 우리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것이 그 사람을 향해서 밉고 싫고 보기가 싫은 불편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 마음은 지옥을 경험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가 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힘들고 괴롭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어떻습니까 지금? 그래서 가능하면 우리는 모든 사람과 함께 화평한 관계를 맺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과 화평한 관계를 맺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수가 생기면 우리에게 두 가지 반응을 합니다. 첫 번째 뭐냐면 그 원수로부터 도망칩니다. 도망갑니다. 그 사람 보기 싫습니다. 전화가 와도 핸드폰 받지 않습니다. 문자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도망가고 나면 또 다른 강한 원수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 원수를 무시합니다. 철저하게 무시합니다. 평가절하합니다. 비판합니다. 괴롭힙니다. 근데 그 원수를 무시하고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그 원수가 어떻게 합니까? 더 강해지고 더 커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방법들은 원수를 처리하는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첫 번째 우리에게 원수를 처리하는 법, 해결책을 어떻게 하냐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사랑하라. 사랑하라. 원수를 없애는 방법 첫 번째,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원수를 없애려고 한다면 오히려 많은 것을 잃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원수를 내가 없애기 위해서, 그 원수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계획을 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마음에는 증오와 그 사람을 향한 미움의 동기로 가득 찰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생각이 듭니다. 많은 에너지가 들어야 됩니다. 머리를 짜내야 되기 때문에 마음은 온통 미움으로 가득 찹니다. 때론 잠도 자지 못합니다. 때론 맛있는 것들을 먹어도 먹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이 원수를 향한 계획들을 이렇게 잘 계획해서 친한 친구에게 이런 것들을 나누면서 어떻게 하죠? 그 계획들을 이야기할 때 친구들은 이 원수의 계획을 짠 나를 통해서 더욱더 실망하고 나의 곁을 떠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원수를 스스로 처리하려고 그러면 더 많은 어려움들이 내 마음 가운데 산적해 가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면 귀한 것들을 우리가 얻게 됩니다. 왼뺨을 돌려대고 십리를 같이 가고 겉옷을 벗어주고 원하는 것 다 해주면, 그게 원하는 것들을 우리가 마음적으로 다 도와주면 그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 나머지 시간들은, 그 시간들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게 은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겉옷 한 벌이 아니라 10벌, 50벌, 100벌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총이 이 사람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가 생겼을 때 그 원수를 먹게 하고 마시게 하고 목말라 하며 마시게 하고 그 원수들의 필요들을 채울 때 심지어 그 자녀들의 학비들을 채우고 옷을 사주고 차비를 주고 결국 그렇게 원수를 사랑하면 그 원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원수는 나의 이웃이 되고 나의 친구가 되고 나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예수님이 이렇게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 원수를 사랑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우리가 얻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얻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이것이 바로 선을 통해서 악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거기 한번 우리 잠언 25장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보에 나와 있는 그 종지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자, 보세요. 음식을 먹어요. 물을 마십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께 이렇게 맡기는 거고요. 그 머리 위에 숯을 피워놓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갚는다라는 것을 다른 번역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상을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의 상 중에서 가장 큰 상이 무엇입니까? 사람입니다. 사람을 얻는 거예요. 사람이 우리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아내와 여러분의 남편과 여러분의 일터의 사람들이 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획을 짜지 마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채찍에 맞고 침뱉음을 당하고 뺨을 맞고 그리고 물과 피를 다 쏟으셨는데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천군 천사들이 와서 충분히 이 사건들을 이렇게 역전시킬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위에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들을 사하도록 기도하시고 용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희생적 사랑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을 통해서 우리와 예수님과 우리와 하나님과의 원수 관계를 청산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예수님의 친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거기 한번 다 읽어봅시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사랑을 보여주셨죠. 원수 되었을 때 우리와 하나님께서 화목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원수 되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사람들. 우리는 다 이기심 가운데 살았고 교만한 가운데 살았고 내 뜻과 내 계획대로 살았지만 그래서 남는 게 뭐예요? 실패와 상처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지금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누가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믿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좋으세요? 예수님이 나의 정말 생명이 되시고 나의 인도자가 되시고 예수님이 나의 자유를 주셨고 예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셨고 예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내 삶의 모든 선한 목자가 되신 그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우리의 문제와 모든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이 모든 아름다운 관계, 화목한 관계, 사랑의 관계를 주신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일터 가운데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원하고 예수님이 선하신 분이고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어려움들이 생길 때마다 불러야 될 이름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앞길에 비전과 소망을 주시는 분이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원수인 우리를 예수님이 사랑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좋은 친구가 되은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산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얻은 겁니다. 우리도 또한 예수님의 좋은 친구가 되고 우리도 예수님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자로 선한 목자로 얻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핵심이 뭡니까? 원수 되었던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처럼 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천국에 들어갈 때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들어갑니까? 사람을 들고 가잖아요. 사람을 들고 갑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사람이 생각이 났어요. 사람을 얻었던 두 분, 짐 엘리어트라고 하는 아마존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사로 갔던 그분, 가자마자 원주민들에서 죽게 되잖아요. 복음도 전하지 못하고 바로 죽게 되었어요. 그 원수죠. 그 짐 엘리어트의 그 부인 원수된 그곳에 이 부인이 또 갑니다. 그 부족에 또 가요. 그 원수된 곳에 또 갑니다. 그리고 수년 동안 그들을 섬깁니다. 사랑합니다. 한 5년 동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5년 후에 그 부족 사람들이 묻죠. 왜 여기에 왔느냐? 왜 우리를 사랑하고 섬기느냐? 그때 이 부인이 자기의 남편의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합니다. 그 한 부족이 그들이 전한 아름다운 복음, 예수님의 복음, 그리고 그렇게 살았던 원수를 사랑했던 이 아내의 삶을 보면서 부족 전체가 예수님을 믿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사람을 얻는 겁니다. 우리 한국에도 있었죠. 손양원 목사님 두 아들이 죽었잖아요. 근데 그 죽인 원수를 어떻게 합니까? 아들로 입양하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게 하지 않습니까? 원수를 사랑했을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반드시 좋은 현상은 뭐냐면 사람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가족으로, 우리의 친구로 사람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좋은 친구들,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기를 원하지만 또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싫어하고 미워하고 불편한 관계에 있는 그 사람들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원수를 사랑하라 뿐만 아니라 여기에 보니까 이 원수는 사실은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이 원수는 이런 면에서 우리로 하여금 더 큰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람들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 옆에서 격려해주고 도와주고 기도해주는 이런 사람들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명자들이지만 이런 원수들도 사명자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가 정말 사랑하지 않을 때, 우리의 사랑이 작은 원에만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원수들을 보내세요. 그러고 어떻게 합니까? 그 원수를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이분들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에게 사명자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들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더 기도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환경들을 만들어 주셔서 그 연습을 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수가 나타나면 우리의 삶은 어렵습니다. 원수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육으로 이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소극적으로는 원수를 미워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적극적으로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육의 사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이런 일은 스스로 할 수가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내 자아가 죽고 내 마음이 완전히 십자가에서 못 박아야만 정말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모든 역사는 성령의 역사만 일어나야만, 성령께서 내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야만 기도하고 사랑하는 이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 가운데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이 원수를 사랑하는 그 지점에 되면 이 사명자는 사라집니다. 원수가 사라져요. 그래서 내 인생 가운데 왜 이렇게 원수가 많을까? 내 인생 사는데 왜 이렇게 많은 원수들, 앞에도 원수, 옆에도 원수, 뒤에도 원수. 이 사람은 하나님이 더 큰 사랑의 사람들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자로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성령께서 내 안에 은혜를 충만히 주셔서 그들을 사랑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없애는 길, 첫 번째는 사랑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44절에 보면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원수를 생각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어떡합니까? 원수가 점점 점점 커지는 것을 보게 돼요. 원수로 인해서 분하고 미워하고 고통스럽고 잠을 못 자고 그런 밤들이 지속되고 내 마음과 생각 그 원수로 가득 차게 되면 사는 것이 힘듭니다. 그리고 내 꿈과 비전이 사라집니다. 삶의 활력과 소망이 사라집니다. 우울해지고 나약해지고 무력해집니다. 그런데 원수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그 원수가 점점점 작아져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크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내 믿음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게 됩니다. 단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내 삶 가운데 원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결국은 기도 가운데 그 원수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리고 언젠가는 이 원수가 사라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내 자신의 장애물이 없기 때문에 원수로 인해서 내 삶이 창조적인 생각들을 할 수 있고 긍정적인 생각들을 할 수 있고 내 삶 속에 힘과 능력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경건의 최고의 모습이다라고 초대교회의 교부들은 말했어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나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떻게 하셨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기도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원수가 있습니까? 그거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히틀러가 야곱이 이렇게 보면 에서를 형의 장자권을 속여서 에서를 속여서 형의 장자권을 축복권을 따냅니다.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야곱이 아니죠. 맞나요? 야곱이 맞죠. 야곱이 그 고향집을 떠나서 삼촌집으로 피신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삼촌 집에서 20년 동안 야곱이 살게 됩니다. 야곱이 20년 동안 두 부인들과 자녀들과 종들과 함께 살면서 이제 20년 후에 고향집 형을 맞이하기 위해서 돌아가게 되죠. 그 야곱의 마음 가운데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형으로부터 그 장자권, 축복권을 빼앗아서 자기가 취했기 때문에 형이 자기를 미워하고 심지어 죽일 것이다라고 하는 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두 아내와 그리고 종들과 이 수많은 낙타와 소와 양들을 데리고 이제 형을 만나러 가는 그 길에서 그 형이 400명의 사람들과 함께 이 야곱을 맞이하러 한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소식을 들을 때 긍정적으로 소스를 쓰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소스를 쓰는 거예요. 아, 20년 전에 그 장자권을 빼앗았기 때문에 여전히 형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 야곱이 앞에다가는 뭡니까? 양과 소와 낙타들과 종들, 가족들을 잔뜩 세우고 자기는 맨 뒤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형이 이렇게 와서 그 가족들, 이 낙타와 소와 양들을 죽이기 시작할 때 도망가기 위해서 그렇게 진열을 짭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형 에서가 와서 이 야곱을 어떻게 합니까? 끌어안죠. 눈물을 흘리죠. 그리고 목에 어긋 맞추어서 입을 맞추고 서로 성경은 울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형의 사랑하는 마음, 이 야곱을 사랑하는 마음, 이 야곱을 다시 환대하는 마음, 그 마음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야곱이 두려움과 형에 대한 걱정과 염려로, 그리고 형이 나를 죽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가득 찬 그 시점에 이 모든 사람들을 강가로 강을 건너서 보내게 하고 마지막에 이 야곱이 남아서 그 얍복강